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산이 아우와 강원도 높은 산으로 약용버섯 산행을 갔습니다. 산속으로 들어가자 단풍잎들이 바람에 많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참 아름답군요. 산속 계곡에 낙엽들이 많이 떨어져 있어 늦가을 정취를 느끼며 이곳 산엔 이 시기에 어떤 약용버섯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계곡 위쪽에 는쟁이냉이가 있네요. 는쟁이냉이는 갓처럼 톡 쏘는 맛이 있어 산에 나는 갓이라 하여 산갓으로도 불립니다. 는쟁이냉이는 초가을 파란 잎이 돋아나 이 모습으로 겨울을 나죠. 위쪽으로 갈수록 는쟁이냉이가 더 많이 보이죠. 는쟁이냉이는 겨자처럼 톡 쏘는 맛과 매운맛이 나며 생선회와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잘 어울리며 물김치를 담아 먹으면 알싸한 맛이 환상입니다. 는쟁이냉이에는 항산화 물질인 카로티노이드가 다량 함유되어 노화를 늦추고 항암작용을 하는 귀한 산나물이자 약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는쟁이냉이는 봄과 가을 두 번 채취하여 먹을 수 있는 나물입니다. 저기 두메닥나무가 있네요. 두메닥나무 잎이 노랗게 단풍이 들었고 빨간 열매가 아직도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두메닥나무는 제가 예전 영상에 올려드렸듯이 워낙 귀한 나무라 산삼 보기보다 더 어렵다고 알려드렸죠. 조금 더 산을 오르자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은사시나무에 상황버섯이 자라고 있군요. 아래쪽부터 위쪽까지 쭉 자라고 있는데 아직은 상황버섯들이 작네요. 저기 조릿대 숲 사이에 부러진 황철나무가 있고 이 나무에도 상황버섯이 달려 있습니다. 이것도 크기는 작은데 몇십 개의 상황버섯들이 빼곡히 자라고 있군요. 부러진 나무에는 제법 큰 상황버섯이 있군요. 그리고 황철나무 상황버섯이 달려있는 곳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자작나무과의 사슬의 나무에서 차가버섯이 두 개 자라고 있는 것을 봅니다.
차가버섯은 다른 버섯처럼 포자 번식을 하는 게 아니라 바이러스처럼 자작나무에 침투하여 영양이 풍부한 수액을 먹고 자라서 자작나무를 고사시키죠. 그렇기 때문에 자작나무에게는 암 같은 존재이며 차가버섯은 위암이나 폐암, 각종암, 당뇨병, 고혈압, 성인병 치료에 쓰이는 대표적인 버섯 중에 하나이죠. 차가버섯이 우리 몸엔 그렇게 좋은 버섯인데 산림청 보호버섯으로 지정되어 있어 채취하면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버섯을 찾기 위해 산을 올라가는데 너무 가파른 곳이라 힘도 많이 들고 커다란 나무가 뿌리째 뽑혀 있어 산을 오르기가 쉽지 않군요.
아이고 힘들다. 씨. 뭐 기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야, 완전 빡빡이네. 한참 만에 산능선을 올랐고 참나무 위쪽 가지에 교사리가 자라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곳에서 약용버섯들을 다시 찾아보아야 하는데 약용버섯이 잘 자라는 물박달나무는 나뭇잎들이 모두 떨어져 앙상하고 하얀 숲이가 멀리에서도 눈에 쏙 들어오군요. 산능선 반대편 음지엔 서리가 내렸고 풀줄기에 얼음이 벌써 얼었네요. 이러다 금방이라도 추운 겨울이 올 것 같은 생각이 드는군요. 저 옆에 산야와 부러진 물박달나무를 발견했는데 종말굽버섯은 작은 것들이 몇 개밖에 보이지 않는군요. 여기 조릿대 숲 사이에 부러진 물박달나무에는 종말굽버섯들이 제법 큰 것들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에도 종말굽버섯이 많이 있죠. 종말굽버섯 위쪽이 검은색을 띠면 상당히 오래된 것입니다. 부러진 나무 하나에 몇십 개는 달려있는 것 같군요. 이 물박달나무는 부러져 땅에 쓰러진 지 오래되어 이끼가 파랗게 꼈고 가운데 종말굽버섯은 썩어가고 있네요. 위쪽에도 커다란 종말굽버섯이 있죠. 저기 부러진 황철나무 밑둥에 잔나비불로초가 있어 살펴보겠습니다.
아래쪽에도 하나 있고요. 반대편 나무에 상당히 큰 잔나비 불로초가 하나 있군요. 잔나비 불로초는 암 종양 억제율이 64%에 달할 만큼 우리 몸에 좋은 약용버섯으로 중국과 일본에서는 위암이나 식도암에 민간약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자, 와, 크네.
야, 그건 제법 큰데, 그지?
네.
와, 크다.
자,
오후 들어 하산을 하다 빨간 천남성 열매를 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천남성은 옛날에 사약 재료로 쓰였을 만큼 독이 강한 유독식물이죠. 그리고 4억짜리 금복주 소주병도 하나 있네요. 빈병을 수집하는 친구가 있어 가져다 주어야겠습니다. 저기 나뭇가지에 빨간 오미자가 제법 달려있는 것이 있군요. 오미자가 떨어지지 않고 가을 햇살에 잘 말라가고 있는 것을 보며 강원도 고산 약용버섯 산행을 마칩니다.